월드킴이 은퇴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먹는빵 언니 채널에서 좀 더 자세하게 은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옷을 보니까 예전에 어느 지역 무슨 배구 행사에 방문했을 때 그 옷 같은데, 자, 쇼츠라서 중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면은 월드킴이 이번에 먹는빵 언니 채널에서 자세하게 저렇게 밝힌 말씀을 드리면요. 뇌피셜 추측입니다. 지난 시절 배구 생활을 하면서 거쳐간 구단 5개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런 에피소드를 얘기했는데 JT 마블러스, 페네르바체, 엑자시바시, 상하이는 별 내용 없었습니다. 다 아는 얘기예요. 흥국생명과의 계약 이면에 있었던 얘기를 이번에 하기 위해서 이런 형식을 빌어서 은퇴 발표를 한 것이 아닌가 저는 추측을 합니다. 뭐냐면은 그 코로나 때 V리그로 오랜만에 복귀를 할 때에 얘기를 했는데요. 특히 이번 단장이 아니라 저번 단장님이세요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흥런트를 너무 비난하지 말라는 겁니다. 현재의 흥국생명과 그때의 흥국생명은 다르다는 것을 그런 의사를 표시한 거고요. 사실 저번 단장님이세요 하면은 그냥 실명을 말을 안 했지만 우린 다 알고 있죠. 김여일 단장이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 들어올 때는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 이미 선수 구성을 김여일 단장이 장악하고 있는 흥런트가 선수 구성을 다 했는데 뒤늦게 월드킴이 복귀 의사를 밝혀서 김여일 단장이 아 지금 그러면은 salary cap이 가득 찼는데 월드킴 너가 복귀를 지금 하려고 하면은 신인 선수들을 해고를 해서라도 salary cap을 맞춰주겠다. 그러니까 월드킴이 아 그러진 마시고 후배들이 일자리를 잃는 거는 안 되니까 어차피 내가 FA도 아니고 다른 데서 더 거액을 주고 간다는 계약 자체가 성립이 안 되고 그러니까 흥국생명에 있으니 3억 5천에 그냥 주십시오라고 훈훈하게 그렇게 얘기가 된 것처럼 됐는데 월드킴이 이번에 선언을 한 겁니다. 사실은 김여일 단장의 그때 진술처럼 선수 구성이 끝난 것이 아니라 월드킴이 복귀를 엄청 오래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응답이 없는 상태에서 선수들을 사들인 겁니다 라고 진술한 거예요. 이거는 큽니다. 그때는 김여일 단장이 어떻게든 월드킴을 잡으려고 했다는 식으로 보도자료를 냈지만은 월드킴의 복귀를 은근슬쩍 방해한 것이 이번에 밝혀진 겁니다. 월드킴은 그거를 진술을 한 거예요. 자, 근데 왜 하필 은퇴 시점에서 이제 갑자기 그거를 밝혔을까요? 예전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하필이면 지금. 제 생각에는 월드킴이 은퇴를 하면은 그 은퇴를 기회 삼아서 슬금슬금 복귀하려는 세력이 지금 있습니다. 그걸 월드킴도 아마 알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그런 언급을 해서 그 당시에 김여일 사단의 흥런트가 감싸려고 했던 그런 세력들이 다시 한번 본인이 은퇴했을 때 복귀를 하려는 흥국이 아니라 흥국학원 해제가 됐기 때문에 김여일도 이제 그 단장 경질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권한도 없고요. 물론 은근슬쩍 김여일도 복귀할 수가 있죠. 하지만 계약 해제가 돼가지고 약간 FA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구단에 복귀를 하려는 다른 구단에서 복귀를 좀 시키려는 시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를 마지막으로 월드킴이 얘기를 함으로써 배구 팬들에게 한 번 더 회자가 되게 해서 그런 결격 사유에 있는 사람들이 복귀를 하려는 시도 또는 그 복귀를 도와주려는 여러 구단 중에서 어떤 한 구단이 복귀를 도와주려는 시도를 하지 말으라는 마지막 경고의 의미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